나무 보일러 지금 이제 저녁 잘 준비 이제 불, 저 나무 좀 같은 거 여놓고 잘라고 왔어요. 불 타는 거 한번 보시고 나무를 집어 넣겠습니다. 여기다가 밤을 보낼 수 있도록. 한번 마이어 놓으면 어떨 때는 한 이틀도 가요. 음. 아, 아, 우와, 아, 소나무 뭐 도끼질도 안 하고 그냥 집어 여. 와, 한다. 여기 여기다. 와, 아, 이래 놓으면 막 오늘 저녁은 따뜻하게 자겠다. 그리고 이제 뭐 깎는 껍질도 집어넣고, 이게 참 안전한 것은 옛날 그 부엌과 달라서 이래 놓고 철문 딱 닫아버리면 안전합니다. 그리고 나는 여기에 철사고리를 하나 더 해가지고 이중 안전을 또 해놨어요. 왜냐면 고양이 같은 놈이 춥다고 여와가 이거 레바를 열어버리면 위험하니까 안전장치를 딱 해놨죠. 얼굴 잘 안 나올걸?